안녕하세요. 가상자산 쉽게 알려주는 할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프로젝트는 이전에도 다루었던 TITANO, LIBERO, SAFU와 같은 속성과 컨셉을 지닌 디파이 3.0 프로젝트 YIELDZILLA입니다. 이 프로젝트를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요즘 디파이 시장의 흐름은 이러한 것이구나, 정말 90만 대 APY를 제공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기 위함입니다. 자극적인 보상으로 현혹하는 프로젝트들은 초반에 진입하지 않는 이상 이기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YIELDZILLA에 투자하고자 하시는 투자자분들께서는 진입하실 때 신중하게 진입하시기를 바랍니다. 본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닌 현재 디파이 생태계에서의 트렌드가 무엇인지, 그리고 계속 생겨나고 사라지는 프로젝트들 사이에서 우리의 견문을 넓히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자, 그럼 YIELDZILLA 프로젝트에 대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YIELDZILLA는 YDG 토큰 보유자를 위한 혜택과 가치를 창출하는 최첨단 디파이 혁신에 초점을 맞춘 프로젝트라고 본인들이 소개를 하고 있으며, 1. 자동 스테이킹 자동 복합 기능. YDG 토큰을 보유하여 개인 지갑에 보유하는 것만으로도 자동 스테이킹 플러스 자동 복합 프로토콜을 이용하여 자동으로 자산을 증식시킵니다. 이전에 다루었던 TITANO, LIBERO, SAFU와 같음. 2. 91만 6,474%의 APY 고정이자. 사실 이 프로젝트의 APY를 보자마자 또 자극적인 이자 보상으로 투자자들을 현혹시킬 프로젝트가 나왔구나 라는 생각이 처음으로 들었습니다. 과연 이렇게 말이 안 되는 APY를 어떻게 지급해줄 수 있는지 백서와 내용을 찾아보니 이들이 주장하기로는 Buy hold on YDG 토큰을 구입하여 지갑에 넣어두기만 하면 이자 지불을 통해 기본 리바이스 보상을 받을 수 있으며 보유량은 15분마다 0.026% 하루 2.5%의 이자를 지급하는 것이 핵심이며 초기 YDG 토큰 32만 5천 개의 적은 토큰량을 공급하고 YIELDZILLA 토큰 시장 매출의 3%를 자동 소각하며 15분마다 자동 복합 기능과 YES를 운영하며 YES 펀드의 5%의 수수료를 보내도록 구성하여 이를 통해 가격 안정을 확립하고 하방 위험을 크게 줄임으로써 스테이킹 보상의 지속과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또한 48시간마다 4%의 추가 유동성을 자동으로 주입하는 예일도 있어 프로토콜 안정성을 유지하고 YIELDZILLA의 전체 수명 동안 APY가 유지되도록 보장합니다. 3. 블랙홀, 자동으로 토큰을 소각시키는 메커니즘. 블랙홀 기능을 통하여 YIELDZILLA 토큰 시장 매출의 3%를 소비하며 동일한 개별 거래에서 소비시킨다고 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지속적인 소각처가 있어야 토큰의 가격이 방어되고 가치가 보존되겠죠? 여타 다른 경쟁사 프로토콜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프로젝트의 핵심 내용인 위 세 가지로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디파이에 관심이 많으신 투자자분들께서는 이 정도 내용만으로도 어느 정도 감을 잡으셨을 겁니다. YIELDZILLA는 경쟁사 TITANO와 SAFU보다 뛰어난 프로젝트라고 소개하지만 사실 프로토콜 자체는 거의 비슷하며 말도 안 되는 APY를 보상해준다는 면에서는 한 수 위인 건 맞는 것 같네요. 자, 그럼 YIELDZILLA 프로젝트의 YDG 토큰을 매수하고 매도하는 방법과 플레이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1. 준비물은 메타마스크 BSC 체인과 BNB입니다. 2. YIELDZILLA의 YDG 토큰은 핑크세일에서 사전 판매를 진행하기에 핑크세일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뒤에 지갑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3.
YIELDZILLA의 YDG 토큰 presale 참여는 whitelist가 필요 없으며 모든 참가자가 동일한 가격과 기회를 제공한다는 취지에서 선착순으로 참여가 가능합니다. 4. 1인당 최소 캡은 0.1BNB, hard cap은 25BNB이며 presale 총 최소 캡은 4000BNB, hard cap은 8000BNB입니다. Hard cap을 채우지 못하면 나머지 토큰은 소각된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YDG 토큰 presale 일정은 UTC 시간 3월 25일 금요일 오후 1시부터 2시까지이며 한국 시간 3월 25일 금요일 오후 10시부터 11시까지입니다. Presale 가격은 YDG 토큰 한 개당 13.99달러의 매수가 가능하며 구매할 수 있는 핑크세일 링크는 내일 발표된다고 합니다. 더보기란에 공식 텔레그램방 링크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 참여하실 분들은 텔방을 수시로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SAFU도 그랬든 선착순 방식으로 presale을 진행하게 되면 정말 빠른 속도로 매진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오픈 시간에 맞추어 준비하시고 빠르게 매수하시는 걸 추천드리며 만약 presale 참여를 하지 못하게 된다면 팬케이크 스왑에 런칭이 되면 그때 시작가 15달러로 참여하시면 됩니다. YDG 토큰을 매수하셨다면 이제 다른 액션을 취할 필요 없이 지갑에 갖고 있는 것만으로 자동 staking이 되고 15분마다 자동으로 복합이 되어 지갑에 있는 YDG 토큰의 수량은 저절로 증식됩니다. YDG 토큰 발행량이 궁금하실 텐데 초기 발행량은 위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32만 5천 개를 공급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총 발행량은 32억 5천만 개입니다. 세금 tokenomics는 매수 시 최소 15% 이상, 매도 시 최소 20% 이상, 총 35%의 세금이 부여되네요. 디파이 3.0의 tokenomics답게 세금이 흉악합니다. 플레이어들의 잦은 매매를 방지하기 위함이라 여타 다른 DeFi들도 세금이 세긴 마찬가지입니다. 마지막으로 TITANO, LIBERO, SAFU 그리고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자동 스테이킹 자동 복합 프로토콜을 가진 자칭 디파이 3.0 프로젝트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프로젝트들의 공통점은 초반에 진입하신 분들은 꽤나 큰 수익을 벌어들였다는 점, 반대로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가격이 좀 상승하고 진입하신 분들은 아직도 불안에 떨고 있다는 점입니다. 만약 투자를 고려하신다면 이러한 점들을 감안하시고 잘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할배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계속해서 좋은 정보를 드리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항상 투자는 신중 또 신중.